아, 상식 개혁가 퀴즈.
와.
상식 퀴즈입니다. 똑바로 얘기해주세요.
이게 개혁가라고 하면은 좀 이상하니까 누구나 풀 수 있는 걸로 합시다. 영 세부터 구십구 세까지 풀 수 있는.
자, 근데 이거 못 풀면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나 좀 좋아졌어. 이거 모잉이랑 나는 좀 유리한 게 어차피 다 동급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아, 아, 아,
맞아 맞아.
에?
아, 아, 저, 왜, 왜, 왜 우리가 동급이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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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그러면 델로는 자기가 상식 아래라는 걸 은연중에 인정하고 있었구나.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와, 델로가 나름 되게 비수꽂은 것 같거든? 근데 카오가 바로 그냥 손으로 쳐내는데?
아니, 역시
아닌데?
아, 델로님 왜요? 유쾌하게 받아들여요.
개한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모인 컨텐츠 상식 퀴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의 멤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멤버 네, 모잉님, 이완님, 그리고 그 새끼들 네 명.
야, 야, 야,
우리도 설명.
야, 우리도 소개해줘.
우리 그 새끼들이에요.
네, 아무튼 이렇게 여섯 명 오늘 콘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 어떤 콘텐츠냐? 네, 정말 간단합니다. 제시되는 이미지의 사물 혹은 인물이 누구인지 아니면 무엇인지.
어, 정답.
통깡님 정답.
사과 파먹으러 들어간 애벌레.
너무 돌렸다, 너무 돌렸다.
아,
에이.
에이. 사과.
그죠, 사과죠. 이제 정말 간단하게 사과죠.
어, 사과.
주의! 과몰입 금지입니다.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델로 정답! 카카오토크.
아닙니다.
이와 정답. 스마트폰?
스마트폰? 아쉽지만 아닙니다.
정답. 그 핸드폰 어플 사진.
아닙니다.
하우카우 메신저.
메신저도 아니죠.
이와 정답.
자, 모잉님 정답.
투명 핸드폰 케이스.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아닙니다. 자, 자, 여러분
미친 소리를 하고 있네.
아니야?
아무도 정답을 못 맞추셨어요.
야, 뭔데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첫 번째 정답은 휴대폰입니다.
뭐야? 아!
뭐야? 아이, 아니 스마트폰은 그냥
휴대폰이랑 같은 거잖아.
똑같은 거지요.
아이씨.
휴대폰이랑 스마트폰 글자 수도 다르잖아요.
맞긴 해.
아, 사회자 양반 일로 와봐요.
와, 나 저 잠깐만. 근데 뭐 틀린 말은 아니긴 해. 근데 우리 휴대폰 아무도 안 했다.
스마트폰이 아니면 당연히 휴대폰도 아닌 줄 알지.
저는 너무 즐거워요.
그렇게. <laughs> 잠깐만. 야, X했다.
야,
야, 야, 이거
맞춰야 돼 이번에.
야, 왜?
모잉이랑 나는 하나만 맞춰도 안정권이야 이러면.
왜 이런 것도 몰라?
그럼 두 번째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답! 하드.
아닙니다.
하우카우
왈도쿤 정답! 주스바.
아닙니다.
하우카우
어.
하우카우님 정답.
아이스크림.
아닙니다.
모잉 정답.
어?
포장지.
아니죠. 이게 어디 가서 포장지일까요?
뭐야?
이와 정답. 롯데?
롯데도 <laughs> 아닙니다.
<laughs> 갑자기 롯데요?
아, 롯데
아, 있긴
아,
거잖아.
하네. 있긴 하네. 야, 롯데가 있긴 해.
롯데라고 쓰여있긴 하지.
아, 롯데.
제발 누가 제발.
정답! 상어.
델로님 상어라고요? 정답입니다.
와!
야, 너희도 노력하면 나처럼 똑똑해질 수 있어.
와, 큰일 났다.
힘내.
아, 진짜 계열받아 진짜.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연기 정답!
자, 델로님 경고입니다.
야, 너 그냥 빙신하고 싶은 거지 너.
경고.
아, 미안합니다.
정답.
미안합니다.
왈도쿤 정답.
왈도쿤님 정답.
하우카우.
아닙니다.
하우카우 하우카우 유유유.
아닙니다.
아, 이게 아니야.
자, 통깡님 정답.
뭐지?
백만 유튜버.
정답입니다.
에?
뭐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씨.
어, 이게 뭐?
우와.
내가 맨날 상식 퀴즈 사회 보는 거엔 이유가 있어. 아, 근데 솔직히 이와 모잉, 델로, 하우카우 다 괜찮아.
막 그래요.
근데 왈도쿤이 못 맞추는 건 좀 그렇긴 하다.
그러네.
나까지 오는 거야 이거?
야, 야.
존나 긁혀.
왈도쿤 생각보다 상식이 없나 봐.
뭐? 잠깐만 잠깐만. 모잉이 나보고 상식이 없다고? 야 모잉 콤콤.
응? 응?
이 개끼 콤콤 이지랄. 이 개끼 이 니가 니가 그러면 안 되지.
야, 목 조르고 있어, 목 조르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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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도쿤 진작에 과몰입하지 마.
어 어 어 어?
왈도쿤! 열받으면 맞춰.
<laughs> 잠깐만 근데 근데 미안한데 모잉 너도 못 맞췄어.
<laughs> 자, 자, 자.
아 그래?
너도.
야 왈도쿤 억울하면 맞춰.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정답!
자, 델로님 정답.
지구본.
아닙니다.
정답!
<laughs> 도쿤님 정답.
오케이.
지구!
어 맞네.
정답입니다.
아.
아.
와, 델로략국이랑 동급인 거 축하해.
뭐라고 모잉? 야!
와, 와, 비수를 꽂았어.
오늘만큼은 모잉님 미칩니다.
어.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하우카우.
왈도쿤 정답!
자, 하우카우님 정답.
이거 마동석이라고 하면 안 될 거야. 마동석 씨 영어 이름 돈리.
아닙니다.
이와 정답.
자, 모잉, 자, 배우 아쉽게 아닙니다.
배우.
모잉님 아직 안 하셨습니다.
누구 안 했어? 모잉.
영화 배우.
영화 배우 정답입니다.
와.
그 모잉 씨 제가 먹여준 겁니다.
네.
<laughs>
내가 먹여준 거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다 하다 이제 먹였다 돈으로 가는 거야.
롤에서도 어시는 중요해.
어, 어시 나 포기했어.
아,
<laughs> 뭘 맞춰야지도 모르겠어 나 지금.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왈도쿤 정답! 뭐가 숲.
아닙니다.
이게 아니네.
영규 정답.
드래곤.
Shine is back.
Shiny is back 아닙니다.
왈도쿤 정답.
영규 정답.
그냥 쉿.
어?
맞습니다.
와, 아.
뭐야?
그럼 내가 맨 처음 몽환의 숲을 안 했으면 맞췄던 거네?
네.
문제 그냥 보이는 대로 맞추면 됩니다, 여러분.
아 그러네.
그 죄송한데 보이는 게 X나 많아요.
잘 보이는데요 델로님. 죄송한데.
네, 어, 저게 뭐 하는 포즈예요? 휘타는 포즈잖아요.
어 그딴 식으로 해.
하나일 수도 있.
델로님 유쾌하게 가요. 왜 그렇게
아 유쾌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그딴 식으로 하세요.
<laughs> 유쾌하네 유쾌하네.
아이씨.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전무이잖아.
아닙니다.
하우카우 아이돌 콘서트.
하우카우님 정답.
아이씨.
어, 모잉 정답. 아포칼립스 게임.
아닙니다.
통깡 정답.
왈도쿤 정답.
왈도쿤님 정답.
생존자.
생존자 정답입니다.
와!
야 뭘 생존자야.
그 아까 생
뭐?
와,
뒤지기 직전인데 지금.
살아는 있잖아.
어, 그래도 살아있잖아요.
아직 살아있잖아.
살아있긴 하지.
진짜 하나하나 틀린 말이 없어서 너무 좋네요.
<laughs> 델로야 수국이 빨라서 좋다 너.
예예.
어, 어, 도쿤님 지금 치고 올라오고 계세요.
너무 좋아요.
뭐 델로 온갖 호들갑 다 떨더니만 이거.
왈도쿤님 이게 맞는 거예요?
아 맞다 이게 맞는 거지.
왈도쿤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델로를 적수로
저기 아니 잠깐만.
아
인정한 거야?
어,
아, 약간 이거 그건가? 라이벌 의식 같은 거 앞에서 엄청 아 good gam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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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벌이.
다음 문제로.
스포츠맨십 개쩐다.
내가 왜 저딴 소리 들어야 하는데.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잠깐만. 야 팝콘 튀기는 소리 나는데? <laughs> 잠깐만. 야 팝콘 튀기는 소리 나는데 이거 뭐야? 야, 야, 야.
뭘 터뜨리는 거야?
뭐야? 하우카우 대머리.
대머리 정답입니다.
어!
뭐야?
아! 뭐야?
아니 왜 이건 맞췄지?
아니 카오 상식을 버렸네? 어이 잘 와라. 너도 이제 이쪽 세계다.
어이 하우카우 넌 나의 동급이거나 그 이상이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과거.
아닙니다.
많은 왈도쿤 정답! 과거가 아니면 이거일 수밖에 없어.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도 아닙니다.
이게 아니야.
하우카우 왈도쿤 과거.
모잉 정답.
아!
아!
어, 왈도쿤님의 과거?
어?
어?
아닙니다.
아, 까비.
뭐야?
아.
왈도쿤인가?
정답. 학교폭력.
아, 아쉽습니다.
어?
하우카우
이와 정답?
네.
왕따?
왕따도 아닙니다.
하우카우 델로이 과거.
야! 야!
너 외치지 마. 너 외치지 마.
야, 너 하지 마! 야, 너.
나도 할래. 통깡 정답. 하우카우 과거. 아, 아니다 아니다.
영규 정답. 그냥 괴롭힘?
정답입니다.
오,
와!
이게
너무
아.
폭력이 아니네.
아깝다.
정말 잘 맞추시네요.
폭력이라기보다는 그냥 괴롭히는 거지.
괴롭힘도 폭력이야 델로야. 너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직설적으로 폭력은 띠띠띠 직원
뭔데?
떼시 뭐야?
직원!
아,
테테가 뭔데 이거?
그러니까
떼떼떼시 뭐야?
띠띠띠.
직원 직원!
아니 무슨 호빵 펀치 날리냐?
야, 근데 진짜 많이 당해본 목소리긴 하다. <laughs> 저거 경험해서 우려나온 거야, 얘들아.
다음 문제.
델로 옛날에 자물쇠 몽환의 숲 완창 안 풀어줬대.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뭐야 이거? 진짜
생선구이?
아닙니다.
모잉 정답. 가시.
가시요? 너무 아쉽네요.
하우카우 생선가시.
생선 가시? 맞습니다.
와!
팔이 남았는데.
뿐인데.
아니야, 통까 너 모르는 거야. 저거 가시 그대로 발라낸 다음에 사이에 있는 뼈를 하고 먹어야 그게 맛있는 거야.
뼈를 먹는다고?
델로는 똥
맞아, 이거 먹어.
사이에서 팔, 씨바.
빼고 다 먹잖아.
왈도쿤 취소해.
아, 아, 아 뭐야, 들었어?
델로 델로는
조곤조곤하게 말했는데.
똥이터.
<laughs> 더위다. 야, 델로는 대단하다. 그 델로에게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를 맡기면 되는 거 아니야?
나 약간 미생물 분해기.
우리 델로를 소중히 여겨야 돼.
자, 다음 문제요.
<laughs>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flag.
아닙니다.
하우카우 부활 주문.
하우카우님 정답. 부활 주문.
장기네.
아, 아, Resurrection.
네.
자, 부활 주문 아닙니다.
정답, 클리셰.
맞습니다.
아.
클리셰구나.
아.
Flag 아, 뭐 그래요?
왜요, 왜요, 델로님?
델로님.
<laughs>
순간 속으로 그게 그거 아니야?
왜, 왜, 왜?
하다가 그래 뭐.
<laughs> 졌다, 졌다, 퍼농약국, 푸시약국!
아니 델로야 델로야.
어?
<laughs>
아니 긁은 아닌데 그냥 아니 그래서 그냥 그래요.
아, 저 그거 긁힌 건데?
아 델...
긁?
갑시다 빨리.
<laughs>
다음 문제 나갑니다.
하우카우 에스브이티 구일일.
그거 하려 그랬는데
아닙니다.
왈도쿤 정답, 포르쉐.
아쉽네요. 아닙니다.
외제차 아니야 이거?
모잉 정답. 포르쉐 구일일.
정답입니다.
와, 이게 왜 내?
나.
저기 죄송한데 full name을 하고 포르쉐 구일일 박스터라고 해야죠.
아, 정확히는 지티에스입니다, 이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네.
어.
<laughs> 델로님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저렇게
어쩔 수
아 예!
말하니.
아 저 그래서 바로 인정했어요.
없네.
아 그렇군요.
어.
따 차를.
아 저는 아는 척한 게 아니라 원래 놈이 없는 새끼니까요.
아, 델로님 왜 그래요? 나...
아니요 형, 원래 이렇게 깔고 가야지 뭔가 문제 생겼을 때 넘기기 좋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생존법이었구나.
아, 개구멍 파는구나.
너 이 자식.
뭐야 델로 정답 베어그릴스.
<laughs> 생존왕.
생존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영규 정답 머피.
인데?
커피 아닙니다.
모잉 정답.
아이스.
아, 모잉님 정답.
메가커피.
에이.
아닙니다.
하우카우 엠지씨.
영규 정
아, 아,
아닙니다.
영규 정답
메가커피.
엠지씨.
아.
자, 델로님 정답.
와, 저 그냥 아이스티.
그냥 아이스티요? 아닙니다. 아,
그냥 아이스.
왈도쿤 정답!
아이스티.
메가커피 아이스티.
오, 아쉽습니다.
어, 뭐야?
빅사이즈 통깡 정답. 메가커피 빅 사이즈 아이스티.
아닙니다. 자,
어, 설마
이가?
모잉 모잉님 먼저 정답.
메가커피 복숭아 아이스티.
다 왔어요. 이게 N입니다.
하우카우.
자, 하우카우
하우카우 우리의 원기옥을 받아줘.
복숭아 아이스티.
아닙니다. 자, 모잉님 정답.
모잉 정답.
다 왔는데?
메가커피 제로 복숭아 아이스티.
정답입니다.
어?
야,
와, 뭐야? 아, 잘하네.
아니 진짜네. 메가커피 제로 복숭아 아이스티, 깊게 우려진 홍차와 은은한 복숭아 향의 아이스티를
아,
아, 진짜 있어?
아 진짜 있어.
제로 슈가 제로 칼로리로
나, 저 나도 봤어 지금.
아, 뭐야, 진짜 있으면 할 말이 없네.
즐길 수 있는 음료.
모잉,
어 진짜.
어?
우와, 미.
여자력이 있네?
야, 왈도쿤. 상식 퀴즈 별거 없네?
아니, 아니 잠깐만. 아직 근데 왈도쿤 한참 많이 맞추지 않았어?
근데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그냥 개긁혀. 저희한테 저런 말 들으니까.
아, 왜 긁혀? 야, 너랑 나랑 상식 비슷비슷해.
그러니까 말.
자, 그럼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연기 정답 도마뱀.
아닙니다.
하우카우 아르고니안.
야, 카오야.
어, 모잉 정답.
어?
아르고니안이 뭐야?
썸네일 각이야? 궁금해서 그래.
아니 그건 생각 안 했는데.
궁금해서 그래.
모잉 정답. 파충류.
와.
야,
어.
나 모잉이 파충류라는 말을 모를 줄 알고 정답을 안 외쳤어.
그래.
왜 숨 쉬는 법도 모르냐 물어보지?
숨 쉬는 법 알아 델로야?
야 대단하다 델로야.
잠깐만, 갑자기 신경 쓰이잖아. 코로 숨 쉬는 거.
그 말에서 나도 신경 쓰이잖아.
위치, 혀 위치도 막 신경 쓰이지 않냐?
<laughs> 으아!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연기 정답 올림픽.
아닙니다.
왈도쿤 정답 성화.
아닙니다.
모잉 정답. 불.
불 정답입니다.
와,
아이씨.
어.
아, 왈도쿤 형 쓰는 것 같아서 좀 덜 맞춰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네 뭐. 어, 델로야, 델로야. 너랑 나랑 합치면 왈도쿤 이겼다?
아 뭐해?
자,
아?
이겼다니 이미 넘었지. 뭘 이...
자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아니 벌써?
어.
아니, 그거밖에 안 남았다고?
자, 왈도쿤님 분발해 주시고요.
제발 내가 왜 짜증나게
연기 정답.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연기 정답 Call of Duty.
아닙니다.
아.
하우카우 장전.
아닙니다.
어, 모잉 정답. 탄약.
아닙니다.
왈도쿤 정답 사막.
아닙니다. 자, 여러분 힌트 드리겠습니다. 네 글자입니다.
내가 정답! 로블록스.
정답입니다.
에?
와, 로블록스라고?
이게 왜 로블록스야? 아니 분명 오 하는 그 그런
이 잼미
아니
게임인데?
새끼들 지들만 이런 게임 하고 있었어?
여러분들 왜 놀라요?
우와, 미친 잼민이들.
누가 봐도 로블록스인데.
어디가
예?
어, 그래.
로블록스인데?
네가 잼민이라서 아는 거야.
어디가 로블록스 요소가 있는데?
야 우린 나이가 많아서 모르나 봐.
아 그렇게 계속 부러워하십시오.
<laughs> 네, 좋습니다.
부러움에 의한 비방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
자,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coughs> 아,
자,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연기 정답 엑스포.
엑스포요?
엑스코.
엑스코 정답입니다.
이렇게
자
와.
뭐야?
오.
마지막 문제. 야 엑스코인 걸 알아도 엑스코라고 안 했어야지.
와, 허무해.
야 당연히 엑스코라고 해놨겠냐? 설마 나 그 생각했지.
아, 이렇게 끝나네요.
와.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노잼으로
오, 야
아.
아,
일 분
끝났네.
그래요.
전으로 돌려봐. 일 분
아니 아니요,
아,
전으로 돌려.
괜찮아요.
아, 야, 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끝났어, 끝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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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짱
아,
어.
먹어라 그냥.
와, 감 다 좋았는데 마지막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네요.
아,
아,
통깡 정답 푸시략국.
<laughs> 정답이에요.
십 점,
롱댕.
네,
십 점이요.
딩동.
아무튼
네, 안녕하세요.
상식 퀴즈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아니, 상식이.
마지막 문제가 좀 빨리 끝나서 좀 아쉽긴 하지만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자,
아,
아,
수고했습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아.
재밌었다.
솔직히 이제 와서 말하자면 <laughs> 재밌긴 해. 델로 맞췄을 때.
아,
델로 이게 정말 난감했던 목소리였거든?
어.